아이고, 오늘은 아까 1시간 오프닝 방송을 했는데 그래도 좀 더 해야 될 것 같은 느낌 들어서 한 번 더 켰어요. <clears throat> 짜파게티나 일단 만들어 먹을까요? 이번에 신라면 더 블랙이 좀 괜찮던데. 신라면 더 블랙 짜파게티가 좀 괜찮더라고. 삼각대를 안 끼웠네. 바람처럼 스쳐가는 파를 씻어. 짜파게티 더 블랙 쿠팡에서 샀어요. 피로 회복을 위해서 콩나물도 좀 넣고.
아스파라긴산이 피로 회복에 좋으니까 콩나물을 좀 많이 한번 씻어서. 어제 저녁 때 문이 열려 있더라고. 아니, 문이 열려 있어, 문. 밤에 문이 열려 있어, 도둑놈 들어오게.
문이 활짝 열렸다고?
문이 열려 있다고 안 잠그고 다녀, 왜 밤에?
가져갈 것도 아니고.
아니, 도둑놈 들어와서 이거 가져가면 어떡해. 옷 같은 거라도.
갈 데밖에 없는데 뭐 가져갈 게 있어?
아니, 그래도 뭐라도 가져갈 수 있지, 뭐라도. 아, 피곤하다. 야, 부캐 켜도 이제 사람 들어온다, 똑같이. 신기하네. 가끔 이제 기운 없을 때는 부캐로, 부계정으로 틉니다. 재미를 보여줄 수 없으니까 그냥 켜놓고 연습하는 느낌으로 부계정 활성화도 시킬 겸 이렇게 재미, 기운 없을 때. 아까 1시간 했거든요. 그랬는데 어차피 아침 요정 하기에는 너무 오후에 4시에 킬 거니까 우리 본방송이. 그래서 일단 이걸 켜가지고 짜파게티 먹는 거랑 촬영하는 거지. 피곤해. 콩나물을 넣어서 짜파게티 더 블랙을 만들어 먹어야 되겠어. 오늘 빨간 모자를 쓰고 갈까? 피곤이야.
염색해야 되겠다, 야, 또. 이번에 이제 염색을 한번 하지 말고 한번 계속 길러볼까? 이걸 싹 길러가지고 뒤로 묶으면은 그냥 완벽할 것 같은데. 안 묶이는 부분만 남길 거잖아. 묶이는 부분은 잘라버리고. 그러니까 이제 거꾸로 안 묶이는 부분을 길러서 묶는 거야. 묶이는 부분은 딱 면도를 했잖아, 그냥. 어? 여기가 딱 길러줘가지고 뒤로 붙으면은 완벽할 것 같은데. 피곤해, 피곤해. 다 끓었나? 다 끓었는지 보러 가자. 갈 때 대림역에 가서 미리 대기 탈 필요는 없잖아. 안 그래? 어디 보자. 다 끓었네요. <clears throat> 콩나물 국물을 넣기 때문에 물 버리기가 좀 아깝네. 그래도 뭐 짜파게티는 물을 버리는 게 여러분 제일 중요한 거니까. 짜파게티는 이 물 버리는 게 제일 중요해. 좋아, 이렇게. 좋아요.
완성. 참외도 하나 씻어. 참외도 하나 씻고 칼도 하나 챙겼어. 칼을 보이면 좀 안 좋지 않을까요? 아무리 참외 깎는 거지만 방송 중에 칼을 보이는 건 정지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또 유튜브는 또 이게 정지 먹으면은 뭐 딱 문의할 데도 없어요. 문의 응대를 안 해. 유튜브는. 그래서 알아서 정지 안 먹는 게 중요합니다. 칼은 안 보이는 데서 참외를 깎도록. 어제 신태일 방송 어르신 나갔다 오더니 200달이 되더라고. 예상을 했지만. 야, 근데 오늘따라 내가 또 이제 대림역 집회라서 부천 안 가잖아. 어? 내가 뭐 이 대림역 집회인데 부천을 미리 가서 아침 요정을 하다가 대림역으로 갈 정도로 아침 요정에 여러분 진심인 건 아니잖아요. 어? 그렇게까지 바람잡이를 그냥 기가 막히게 하는 서비스를 할 수는 없잖아. 그래서 체력의 한계가 있는 건데. 그래서 이따가 대림역으로 4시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. 4시까지니까 뭐 한 3시쯤 떠나면 될 것 같아요. 3시. 시청역에서 갈아타고 대림, 아니야. 대림이 저기 2호선 맞지? 2호선과 7호선. 시청역에서 갈아타고 2호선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맞다. 이거 마늘 소스. 마늘 소스 넣어야 되는 거 깜빡했네.
가파가 좋아하는 것은 오이. 참외도 오이의 한 종류거든요. 귤이의 한 종류예요. 참외도. 참외를 일본어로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네. 이 맛이야, 이 맛. 이 맛이요, 이 맛이. 뭐 대림역으로 로만 레인즈가 오진 않겠지? 그럼 우리끼리 해야 되겠네. 아, 어우, 씨발. 머리 많이 길었다. 아, 여기를 포인트를 준 이유가 있구만. 헤어 스케치라는 브랜드 쓰더니 좀 스케치 좀 할 줄 아시네. 그림 좀 그릴 줄 아시네. 여기를 이렇게 포인트를 잔디로 만들어 놓은 이유가, 묶인 머리만 딱 다 따달라고 했는데 여기 남겨놓은 이유가, 요 밑에 애들이 자라면서 요 잔디를 기준으로 자랄 수 있게 이렇게 길잡이를 해준 거구만. 그러네. 큰 그림 좀 그릴 줄 아신다. 청자이발 옆에 있는 헤어 스케치. 오늘 이거 쓰고 갈까, 이거? 이거 좀 변화를 줘볼까? 이거 쓰고 갈까, 이렇게?
음? 굉장한 맛인데? 콩나물 짜파게티? 콩나물 짜파게티 이거 굉장한 맛이에요. 놀라운 맛입니다. 콩나물 짜파게티.
이 맛있는 거야. 뭐 감자, 양파 다 들어있는 거고 갈아가지고 붙였는 거.
마늘 소스가 냄새가 나는구만. 음.
응? 거꾸로 써볼까? 어우, 괜찮네. 거꾸로 딱 쓰면. 좋았어. 짜파게티 먹방 끝났다.